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 특별 계시의 역사 시리즈 특강 가운데 에, 지난 아, 강의에 이어서 모세 시대 계시 그 중반 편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어, 강의 주제는 시내산에서 받은 계시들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는 그림은 르비딤 그리고 시나이 광야 그림입니다. 십구 세기 말에 어느 한 화가가 그린 그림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본 시리즈 강의에 말씀드린 대로 육 강이 되겠고요. 어, 오늘 강의는 모세 시대 계시의 내용 가운데 에, 지난 아, 오 강 때 일 번 출애굽 때에 하나님의 그 <clears throat> 원리 여섯 가지를 말씀에 대여섯 가지를 드렸고요. 어, 오늘은 이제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그 언약 체결 시내산에서 있었죠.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어, 두세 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첫 언약이라고 어, 신약에서는 어, 부르고 있습니다. 어, 이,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에 맺어진 이 언약은 어, 비로소 처음으로 쌍방 간의 합의 형태로 어, 언약이 이, 이 체결이 됩니다. 어, 백성들이 이 베리트 언약을 자의적으로 어, 수용을 한다는 데에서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어, 그 조건을 준비하시고 계획하는 그 주도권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첫 언약 의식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의 첫 언약은 대단히 중요하고 신약에 이르러서 또 이 언약 속에서 나타나는 율법을 포함한 많은 이야기들이 로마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 첫 언약의 내용들을 조금 저희가 자세히 좀 볼 수, 시간 범위 내에서 보면은 좋을 듯 싶습니다. 어, 크게 제가 다섯 단계로 이 언약 체결 의식을 나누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단계 일에는 산에 올라가서 리더들과 함께 올라가지만 먼, 남, 나머지 사람을 놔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대로 혼자 올라가서 말씀과 율례를 하나님께 받습니다.
여기서 통상 신학자들은 말씀은 이십 장에 나온 십계명을 의미하고 율례는 그 이후 이십삼 장까지 여러 규례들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받고 언약서를 작성을 하고요. 다음 단계는 모세가 이제 이 받은 율례를 백성에게 내려와서 말을 하고 동의를 얻고 언약서를 작성을 합니다. 단계 이는 모세가 단을 쌓고 열두 기둥을 세우고 희생제사를 청년들을 통해서 하면서 그 피를 받아가지고 절반을 이제 두 개로 구분을 합니다. 아, 단계 삼에서 모세가 그, 어, 작성한 언약서를 낭독하고 백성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동의를 한 후에 이제 에, 사실 이, 이 피의 제사를 드릴 때 그 피의 절반을 이제 단에 음, 뿌리고 남은 이제 절반을 백성들에게 에, 뿌립니다. 이때 언약의 피라는 말을 하면서 선포를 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이제 제사, 희생제사가 끝나고 어, 식사를 하는 그런 화목제물 성격으로 그 희생제물들을 가지고 식사를, 공동 식사를 하는 모습이 성경에 나와 있고, 그때 그 리더들이 이제 산에 올라가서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뵀다, 또 그의 발 아래에 있는 바닥을 봤다라는 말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어, 희생제사 후에 음식을 먹은 일은 이 베리트 언약의 목표 완성의 성격을 갖고 있고, 어, 비슷한 모습, 희생제사와 어, 화목제물 먹는 것, 그것이 유월절, 우리가 앞서 강의에서 봤던 유월절 그 규례가 제정될 때 같은 모습이었죠. 그래서 유월절 규례가 이 시내산에서의 첫 언약의 예고편 성격을 갖는 것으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언약 체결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십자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제 신정 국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통치하시는 이제 나라가 된 것이죠. 예. 그리고 특별히 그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발을 보았다라는 그 말씀이 있으면서 십일 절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해치지 않았다. 그들이 다치지 않은 것이죠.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이 언약 체결, 베리트를 통해서 이제 어, 사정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이제 뵈도 그러한 그 위험함이, 뭘 직접 얼굴을 본 것은 아니겠지만, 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예, 언약 체결 다음에는 이 신정 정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 신정 정치에서 통상 이제 나라의 왕권에서 에, 법이 제정될 때 인간 왕이 그것을 정하지만 이제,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율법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왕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말미암아 종교적인 주권과 이스라엘 국가라는 국가적 왕권이 이제 한 분 하나님께 연합이 되는 성격입니다. 아, 이스라엘이라는 이제 신정 국가가 이제 탄생이 됐는데요. 그 어, 이유를 좀 뭐 신학적으로 살펴보면 이 이교의 세상 가운데 참된 종교를 가르치기 위한 것이지만 선교를 뭐 집중적으로 초점을 맞춰서 그런 제도로 선교 제도를 목적으로 해서 의도된 것이라기보다는 이 신정 정치가 하나의 완성도 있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요, 그 하늘의 완성된 상태를 예표하는 그러한 성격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세속적 영역과 종교적 영역의 연합으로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죠. 어, 율법이 주어진 시점, 예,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내산에서 이제 에, 모세가 시내산에 출애굽하고 도착한 게 성경에 보면 약 이 개월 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 시내산에선 약 일 년 정도의 체류를 했는데요. 율법이 주어진 그 시점이 그 성공적인 그 출애굽이 이루어진 이후에 율법이 주어진 것이죠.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의 많은 축복을, 뭐 출애굽 자체에서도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은 것이니까 그런 축복을 누리고 있는 가운데에서 주어졌다는 것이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뒤집어 이야기하면 율법을 잘 준수해야만 비로소 약속의 땅을 소유할 수 있게 된 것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임하는 과정 중에 이제 이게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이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의 계명들 중에는 광야의 여정에서는 어, 지키기 어려운 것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월절 같은 것이 바로 그러한 예죠.
그래서 이제 가나안 입성 후에 첫 번째로 유월절을 드리게 된 이제 이야기가 뒤에 또 나오게 됩니다. 어, 따라서 당시로서는 율법을 지키는 일이 하나의 에, 공로가 돼서 그것을 근거로 생명을 기업으로 쇠하게 되는 것이 아님이 이제 분명해진 것이죠. 네. 어, 율법은 어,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수여하신 가장 큰 축복이요 특권으로 어, 제시가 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백성 스스로 이것을 지키면 상급이 있으리라는 진술도 거듭 나오게 됩니다. 신약에 보면은 로마서의 칠 장 구 절을 보면 바울이 율법, 유대교에서의 그 율법 문제에 대해서 어, 상당히 강한 태도를 취했던 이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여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계명이 이르매, 율법의 계명이 이르매 죄가 살아나고 나는 죽는다. 이런 표현들이 뭐 계명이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인상을 주지만, 그것은 이제 우리가 앞서 방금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지만 그것은 오해이고요. 바울의 이러한 의도는 그 당시 바리새인들의 그 어떤 철학, 뭐 공로주의를 정죄한 것이죠. 그 배경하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죠. 이 공로주의란 것은 어 제가 이 괄호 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율법으로 장차 올 세, 장차 올 세상의 복락의 선물을 벌어들이려는 그러한 그 사상이죠. 에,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어, 율법을 잘 지켜서 내가 뭐 앞으로 이런 복락을 얻어야지, 이런 류의 것을 이제 우리가 공로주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율법을 왜 지키려 했나? 물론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지켜야 하고, 어, 이것은 약간의 그, 어, 약간이 아니라 율법 준수는 그, 어, 공로를 따지는 그런 뭐 법적 영역의 문제가 아니라 좀 상징적이고 모형적인 그러한 그 영역에 속합니다. 세 번째 보시면, 음, 에, 이제 가나안에 이제 광야 사십 년 끝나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율법을 그때 이제 더 광야보다 더 잘 지켜야 되는데요. 가나안 거주는 하나님의 백성의 에, 천상적인 완전한 상태를 그 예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거룩한 율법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그 높은 이상이 제시되어야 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는 일이 어떤 뭐 어, 기업을 받는 근거는 아니지만 이미 받은 그동안의 하나님의 은혜와 그 특권들을 계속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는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들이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능력은 뭐 부족했죠. 그렇다고 해서 율법의 요구사항들이 낮춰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 백성들 중에 전면적인 배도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 발생하면 그들은 약속의 땅에 남아있을 수가 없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죠. 예, 그렇지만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 개개인이 생활의 사소한 모든 문제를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럴 때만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될 것이라는 그런 류의 의미는 아닙니다. 백성 전체가 그 배도하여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베리트를 파기하지 않으시고 정당한 징계와 회개가 있은 후에 이스라엘을 다시금 은혜 속으로 취하여 들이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율법을 지키는 일이 축복을 받는 공로의 근거가 아니라는 것을, 그 범죄한 후에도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러한 징계와 회개가 따랐지만 다시금 하나님이 취하시는 은혜 속으로 취하시는 그것이 바로 이러한 값없는 은혜의 원리의 반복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계속되어 있는 것이죠. 어, 구약에서는 율법이 짐과 멍에로서가 아니라 훗날 유대인들의 종교적 경험에서는 짐과 멍에로 여겨졌지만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수여하신 큰 축복이요 특권으로 제시된 것입니다. 어, 이러한 점에서 볼 때 구약을 부정적인 의미의 율법과 동일한 것으로 어, 보면 곤란한 것이죠. 어, 어, 또 천상의 것을 예표하는 어, 그러한 율법의 수준은 신약의 어떤 예표적인 역할을 하고 구약의 신정정치 아래에서도 어, 진정한 복음이 있었다고 저희들은 어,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복음을 지닌 제도들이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큰 규제체계의 일부였기 때문에 복음을 제시하고 참여하는데 좀 자유함이 좀 없어서 던 것인데, 오직 그러한 것들은 신약에 와서야 자유가 주어진 것입니다. 다음은 십계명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히브리어로 써있는 십계명 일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두 사람이 누굴까요? 어느 화가가 이제 이게 그린 건데, 예, 모세와 아론 제사장 복장 같네요. 이 있습니다. 십계명은 어, 여호와께서 어, 이 계명을 주실 때 이미 출애굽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이제 주셨으니까 그 백성의 구속을 위하여 행하신 일에 비추어서 어, 응답으로 나오는 사랑을 행실로 나타내라, 너희들이 보여라 라는 의미로 십계명을 저희가 주셨다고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의 말씀이 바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입증하는데요. 아, 내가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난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아시다시피 처음 네 가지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의무고 나머지 여섯 가지는 사람에 대한 윤리적 어, 의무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 나오는 세 가지 계명은 이교도들의 전형적인 뭐 근본적인 죄들인 다신숭배, 우상숭배 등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아, 이미 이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가까이 에, 이방 종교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아주 철저하게 배제돼야 하는 것이죠. 그냥 참고로 여기 마지막 항목에 이 십계명이 지금 기독교에서 쓰는 것 중에 에, 기독교의 그 한 교파인 어, 루터교회하고 또 로만 캐톨릭 어, 교회는 십계명의 일, 이 계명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합쳐져 있고, 그러면 저희와 하나 계명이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저희 기독교의 마지막 그, 예, 계명을 두 개로 쪼개서 내 이웃의 집에 관한 탐욕과 그 이웃의 아내, 이런 얘기를 두 개로 쪼개서 열 가지를 채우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한 또 의미가 다수 있을 수도 있는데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계명 보면 다른 신들을 나 외에는 내게 두지 마라. 예, 오직 예배 대상은 아, 야훼 하나님 한 분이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유일, 절대적인 유일신론을 요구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셨습니다. 여기서 다른 신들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마치 이방에 뭐 다른 신들이 존재하는가 이렇게 또 저희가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들은 이스라엘 주변 열방들이 나무나 돌로 만든 그 우상들, 그걸 섬기는 그거를 지금 지칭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신으로 예배하는 행위를 금하신 것입니다. 제이 계명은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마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뒤에 좀 긴 얘기가 있지만 여기만 이제 잘라서 먼저 이제 이 제이 계명으로 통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음, 예, 이것은 에, 여기서 나오는 우상 형상 가운데 이 형상이란 말은 여기 새긴 우상이니까 이건 뭐 조각을 한 것들을 의미하는 것일 거고요. 또 어떤 형상도, 그래서 이 형상이 뭐 영어로 얘기하면 뭐 어, likeness, 어떤 모습을 뜻하는 그것이 아닌 쉐입로 우리가 만약에 해석이 가능하다면 그 꼭 새긴 만들어진 이렇게 예, 공예적으로 만든 그런 것이 아닌 자연이 제공해주는 어떤 천연의 모양, 쉐입를 뜻하는 그런 거 이렇게 모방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리고 제이 계명은 예, 유일신 숭배 제일 계명을 준행하는 데 있어서 위험이 되는 요소들을 이렇게 이제 제거하려는, 근원부터 제거하려는 그런 이제 의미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삼 계명은 어, 잘 아시다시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예, 망령되게 부르는 자는 죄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망령되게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뭐 헛것을 위하여 그렇게 부르지 말라는 의미로서 어, 예, 이 좀 뭐 헛것이 갖는 의미는 여러 가지 뜻이 포괄적으로 복합 개념으로 이교도 신앙에서 광범위하게 갖는 거짓스러운, 간교한, 신망스러운, 죄악스러운 이런 것들을 이제 포괄적으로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어, 이것을 말로 이렇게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 야훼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것들은 어, 이교도에서 흔히 초자연적인 존재 이름을 발설하며 어, 뭔가 사람의 요구가 억지로라도 응하게 되게 하려는 그러한 어떤 이교도적인 이름 마술 행위를 이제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런 이름 마술 같은 거 절대 하지 마라. 예, 뭐 당연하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사용했다고 어떤 행위의 합법성이 보호되지는 않을 겁니다. 뭐 우리가 그냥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현대인들도 이런 류의 에, 이야기를 한다면서는 그거는 뭐 고대 이름 마술과 본질적으로 뭐 동일할 것입니다.
예, 현대인들이 이 종교성이 적어서 이것이 하나의 관습이 돼가지고 뭐 별로 의식하지 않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의미적으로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불경이 되겠습니다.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어, 이 사 계명이 뭐 기독교에서 조금 어, 그 의미가 덜 이렇게 새겨지는 부분이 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제가 좀 드는데요. 어, 이, 이 후반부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어, 엿새 동안, 처음 엿새 동안은 어, 이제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완성됐고, 그 다음 일곱 번째 날이 안식의 날이다라는 말을 하나님이 이제 이거를 되새기시죠. 그래서 어, 어, 출애굽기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 출애굽기 이 말씀을 안식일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 이러한 안식일을 지켜야 할 그 의무의 근거가 세상 창조 시에 행해진 일에서 그 의미를 찾는다는 것을 저희가 이제 좀 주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이 중요한 의미는 이 창조 때 모든 인류를 창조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류 창조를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이스라엘만이 아닌 모든 인류에게 전반적으로 이 해당되어지는 그런 그 안식일이 지켜져야 하는 의미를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그의 인생 행로에서 반드시 하나님을 본받아야 한다. 아, 천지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그 안식일을 천지를 지으시고 인류를 창조하시면서 하셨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한다면, 예, 우리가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뭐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닐 것이죠. 뭐 소극적인 의미로서 일주일 중에 하루 노동을 중지하고 피로를 풀고 뭐 이런, 어, 의미, 소극적인 의미는 셈족들의 사고에는 이제 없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뭐 적극적인 의미로 우리가, 어, 의미를 살펴보면 그 안식일이 육 일 동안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끝마치셨던 그 완성의 의미, 또 그것이 갖고 있는 절정의 의미가 있어서 거기에 따르는 기쁨과 만족이 이제 포함된 그런 의미가 이 안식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류들이 이것을 하나님의 이 안식일의 그 창조 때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어 이제 그 기쁨과 만족의 그 안식이 주어질 그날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 안식일은 종말론적인 원리의 표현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종말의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과 함께 거하면서 어, 그 안식 가운데 저희가 영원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세계의 역사적 과정이 서막이 창세기 그 에덴 동산에 있었던 것처럼 장차 그 대단원의 피날레가 어, 있겠죠. 이 둘이 서로 불가분의 관계를 이제 갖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하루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그 의미적으로 성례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차례 이 표현이 나왔습니다만은 하나님과의 어떤 만남, 하나님의 임재를 이 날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고, 음, 이제 애초에 안식일은 신앙을 증진시키는 수단이 아니고 삶과 역사의 영원한 문제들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런 이제 날로서 우리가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안식 개념 날에 종교적인 어떤 활동에 속한 일들을 너무 가득 채워 넣는 일은 좀 회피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교회에서 반드시 기념해야 할 위대한 역사적 사실은 예수님의 그 부활이 그 획기적인 의미인데요. 새로운 제이의 창조에 버금가는 것이죠. 에, 뭐 유명한 신학자 중에 한 분인 델리치는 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안식일 다음날 새벽 아침 아닙니까? 그때 그래서 안식일은 그리스도의 무덤에 묻혀버린 셈이 됐다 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아주 의미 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뭐 예수님 자신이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새 언약, 예, 예수님이 성찬 만찬식 때 새 언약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요. 제자들과 함께 성찬식을 하시면서 새 언약 하에서 있는 은혜 언약 시대에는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원칙적으로 어, 획득해 놓으신 안식을 먼저 경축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로 말미암아 구약적인 안식일 준수에서는 저희들이 해방됐다고 말할 수 있지만, 창조시에 제정된 안식일로부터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하나님의 그 창조의 육 일의 마지막 때의 안식, 종말론적인 이러한 그 안식일의 사고는 우리가 계속 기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